안녕하십니까. 송치용의 정정당당 광주 나눔의 집 예, 특별 방송이라고 하겠죠. 예, 이 부 다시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 이 부에서는요, 지금 나눔의 집에서 할머니들이 어떻게 살고 계신지를 중심적으로 어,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앞서서 제가 먼저 배운 거를 잠깐 설명드릴게요. 광주 나눔의 집은 세 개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제일 위에 사회복지법인 대한불교 조계종 나눔의 집 해서 법인이 하나 있고요. 그 밑으로 어, 시설로 나눔의 집이 있습니다. 돌봄 시설이죠. 할머니들 사시는. 그리고 또 하나 거기 광주 나눔의 집에 에, 박물관으로서 일본군 위안부 역사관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그래서 경기도에서 또는 국가에서 지원금, 보조금이 나가는 거는 시설로 나가는 거죠. 돌봄 시설로. 글로 어, 돈이 들어가는데 글로 돈이 들어간 것이 다 할머니들을 위해서만 쓰여지지 않고 그걸 돈을 가지고 박물관 운영도 하고 법인 운영도 하고 이렇게 쓰다 보니까 할머니들에게 다 온전히 가지 않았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또한 일반인들은 후원금을 막 이렇게 수십억씩 걷어주면 이것이 할머니들의 이게 전달이 돼서 할머니들 위해 쓰여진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뭐 할머니들 주라고 쓴 정부 보조금까지 빼가는 판에 후원금을 할머니들한테 전달하지 않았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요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구체적으로 지금 할머니들이 어떻게 살고 계신지, 그리고 아까 이제 일부에서 우리 야지마 선생님이 우리 공익 제보자분들이 어떻게 거기서 탄압받고 인권이 훼손되고 있는지 말씀해 주셨는데, 그 두 가지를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제가 어, 가봤더니 예, 다음에 우리 경기도 여성국장님이 또 다 가보셨어요. 뭐 잘 계시다고 어, 그러더라고요. 잘 모시고 있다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잘 모신다라는 게 누구의 입장에서 잘 모신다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사실은 누가 봐도 본인이 모시는 사람 잘 모신다라고 얘기를 하겠죠. 나 못 모십니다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고, 또 그런 모습들만 보여주려고 하니까 옆에 있는 분들이 그렇게 모시는데, 할머님들이 삶이 어떻게 되냐면요.
네.
저희, 제가 왔을 때부터 그냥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근무를 시작을 했는데요.
네.
그때는 할머님들이 하루 종일 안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텔레비전을 보시는 게 다고요. 사람들이 오면은 증언하는 거 하나. 그 다음에 할머님들이 외부에 나가시는 거는 제가 봤, 제가 그걸 봤더니 일 년에 딱 세 번, 그 퇴촌에 있는 돼지갈비집 외식 나가는 게 딱 세 번으로 끝났었어요.
네.
그러니까는 그 할머니 개개인, 예를 들어서 할머님들이 개개인별로 이제 외출하고 싶으셔도 할머니 모시고 외출하면 안 될까요? 하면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운영진들이.
뭐 우리 선생님들은 그게 할머니들 나가고 싶어 하시니까, 예, 뭐 바람 쐬고 싶어서 나가고 싶다 해도 일하는 사람들은 모시고 나가려고 해도 운영진에서 막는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안 된다고 그랬어요. 예, 예. 모든 할머니 동등하게 나가야지 그 할머니만 나갈 순 없다. 뭐 이게 논리예요.
그럼 다 모시고 나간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아니요.
돈도 많은데.
그 거기에서는 어쨌든 거기까지는 생각지도 안 하고, 음,
아니, 제가 아는 분은 평택에서 이런 거 봉사활동 하시는 분은 제주도 여행도 시켜주시더라고요. 몇 년에 한 번씩은. 그런데 어떻게 우리 나눔의 집 있는 할머니들이 일 년에 외출을 세 번만 한다는 거예요. 돼지갈비 드시러?
네.
뭐 상상을 못 하겠네요.
그렇게 했다가 저희들이 그 부분이 문제를 가장 커다랗게 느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십구 년에 내부에서 이제는 문제를 제기를 했잖아요. 근데 큰 건 못 바꾸면서 이거는 할머님들을 위해서 할머님들 행복하게 살게 해드리자. 이거는 어떤 핑계를 대서라도 지연도 시킬 수 못, 시키지 못하는 거예요. 그 운영진들이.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울며 겨자 먹기로 그냥 저희들한테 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는 할머님들을 모시고 정말 많은 곳을 다녔었어요.
아, 예, 예.
저희가. 그래서 하루에 막 두 번, 세 번 다니고, 어, 할머니 맨날 저희 생각하는 거 할머니 뭐 드시고 싶어 하실까? 그러니까 할머니, 할머니 어디 가면 좋아하실까? 이거로 해서 저희들은 하루 이제 일 년을 그렇게 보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에 운영진이 딱 오면서 확 바뀐 게, 지금 운영진이 딱 오면서 첫 번째로 한 일이 뭐냐면은 역사관 직원들이 코로나인데 할머님을 만난다고 경찰에다 신고를 한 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지금 새롭게 그,
역사관 직원이라고 해봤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지금, 예, 양로시설 운영비로 이천이십 년도에 이억 칠천칠백만 원이 국가보조로 들어갔거든요.
네, 네,
십이 국비 합쳐서, 도비 합쳐서 그 이 돈 가지고 인건비 다 준 거 아니에요?
네. 아, 역사관 직원은 그때는 이천십팔 년도부터 역사관 직원들을 조금 뽑았어요.
박물, 아,
세 명을요.
예,
그래서 저희는 이천십구 년에는 역사관 직원이 또 해야 될 일이 가장 첫 번째가 나눔의 집 직원이기 때문에 그 저희들 직원의 첫 번째 목적은 할머님들의 삶을 보살피는 게 첫 번째고, 그 다음부터는 개별적으로 업무 분장에 따라서 나가는 게 그 저희의 두 번째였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더 아시다시피 할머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는 사람이거든요. 사람을 만나는 걸 좋아하고, 그래서 손주들 같이 와가지고 맨날 그 티격태격 하는 모습도 좋아하시고, 뭐 사는 모습 얘기하는 것도 좋아하시고, 그래서 하루 종일 이천십구 년 내내 그렇게 살았는데, 코로나는 코로나 때문에 시설 직원 이외에는 아무도 할머니 못 만난다.
만나는 거. 예. 음, 그렇죠.
근데 저희 역사관 직원들이나 저희 직원 입장에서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할머님들이 만나고 싶어하고 같은 공간에 있는데 아침에 인사를 드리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인사드리러 갔더니 경찰에 신고한 게 지금의 시설장의 한 첫 번째 일인 거예요.
음,
그 다음부터 할머님들을 어떻게 했냐면은 저, 백방으로 저희들 직원들이랑 분리시키는 게 그분들의 목적, 가장 커다란 목적이고요.
왜 그랬을까요?
어, 공익제보한 직원들을 좀 무력화시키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서 이제 밖으로는 공익제보한 직원들이 뭐 횡령했다 이런 식으로 거, 거꾸로 저희들을 공격하는 포인트로 막 이제 고소고발을 시작을 하면서 그거를 감추려고 <laughs> 고소고발을 했다라고 언론 불교신문에다 어마어마하게 보도를 했어요.
아, 고소고발까지 했군요.
예, 예.
경찰 조사도 막 받고 그러셨네요.
저희 많이 내내 일 년 내내 했던 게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귀, 굉장히 귀찮은 일인데, 그게.
귀찮은 게 <laughs> 정도가 아니죠.
아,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서 할머님들을 어떻게 또 그들의 입장에서 이용을 했냐면은 할머님들을 그루밍 시켜가지고 조계종에서 할머님들 잘 모시고 있다라는 거를 할머님으로 말씀을 하게 해서 방송에 내보낸 거로 그렇게 이제는 계속 일 년 내내 그렇게 한 거예요.
음. 이게 자기들의 치부가 바- 세상에 밝혀졌으니까 그것을 무마해서 이제는 잘 지내고 있다는 쪽으로 어, 그런 표현을 해달라고 할머니들한테 계속 강요를 어, 하게 된 거군요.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하고 그러다 보니까 할머님들은 혼란스러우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무슨 문제인지.
음,
근데 저희 입장에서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할머님들한테는 힘들게 하지 말자라는 게 해서 저희는 말씀을 안 드렸고요. 그냥 할머니 좋아질 나눔의 집 좀 좋아질라고 그래요. 좋아질라고 그래요. 그러고 있었다가 이천이십일 년 되면서는 본격적으로 코로나를 핑계로 해가지고 전혀 직원들을 못 만나게 하고 밑으로 아까 얘기한 것처럼 구체적으로 직원 절대 못 만나면 안 돼 그러는 게 아니고 할머님을 모시고 나갈 때 할머님은 이 층에 계시고 저희는 일 층에서 근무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오르락 내리락 병원 가실 때도 일 층으로 가시면 할머니 다녀오세요. 막 그러면 저희 뭐 필요한 거 없어요. 뭐 이렇게 하고서 하는데 뒷문으로 모시고 나가서 뒷문으로 들어오게 하고.
그러니까 뭐 코로나 핑계를 대고 어, 대면을 못하게 해서 공익 제보자들과는 계속 그 접촉을 못하게 막은 거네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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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시다가 요즘에는 아예 할머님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동안에는 아무도 저희랑도 대화를 외부에도 못 나가게 하시니까 하니까요.
음,
저희랑도 대화가 없어지고 막 이러니까 할머님이 거의 하, 매일 증언하시는 분도 이제는 말을 잊으셨어요. 그러니까 거의 말씀을 못 하시고 무기력해지시고 더 연로해지시고 하니까는 처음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을 만나겠다고 할머님 저희가 이 층으로 올라가서 인사하면 할머니 일 층으로 내려가시 당연히 일 층에서 생활하셨기 때문에 내려가실까 그러니까 가자 그랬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는 눈치가 보이시는 거죠 할머님들.
아이고야.
그래서 아니다 안 내려간다 안 내려간다.
음,
할머님들 이제는 양쪽의 눈치를 보시는 게 힘드시니까 그러니까 이 층에만 계속 계시는 거예요.
그러셨군요.
네.
예. 어, 모두의 제가 광주 나눔의 집이 세 가지 형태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사회복지법인과 시설 나눔의 집, 그리고 역사관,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에, 시, 그 일곱 명의 그 공익제보자가 있어서, 아니 무슨 시설의 집에 이렇게 일곱 분이 다 계십니까? 그 이제 제가 먼저 질문을 드렸었잖아요. 학예사도 있고 뭐 요양보호사도 있고 그랬는데, 하여튼 예전에 에, 십구 년 이전, 십칠 년대 처음에 오셨을 때는 에, 광주시에서 나오는 무료 뭐죠? 무료 양로?
무료 양로시설이요.
예, 무료 양로 시설로 되어 있어서 그 거기서 나오는 지원금을 가지고 인건비를 썼다고 했는데, 실제로 일하는 곳은 박물관에서도 일하고, 예, 법인 일을 하고, 어, 그랬던 거예요.
네. 법인이라고요.
그죠?
네.
예, 그것도 참 문제가 있는데, 최근에 아까 제가 잠깐 또 말씀드렸지만, 어, 지금 올해는 이제 도비로만 해서, 어, 십이 포함해서 삼억 오천이백만 원이 양로시설 운영비로 나오고 있어요. 이것이 지금 할머니들을 위해서 쓰여지고 있다고 생각이 되, 되시나요?
어, 아닙니다. 그거는 그 지금 의원님이 질문하신 거 말고 제가 또 한 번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는 이게 무료 양로시설인데요.
네네. 네.
나눔의 집은 무료 양로시설 기준에 안 맞는 거거든요.
예.
이천십칠 년부터 안 맞는데 그런데도 무료 양로시설을 계속 유지를 광주시에서 유지를 시켜주고 나눔의 집에서 유지를 했기 때문에 이런 지원금 자체가 결 궁극적으로는 어, 누구한테 유리해지냐면은 조계종에게 유리해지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좀 설명을 해 주실까요?
왜 그러 왜 그러면 무료 양로시설은 거동이 가능한 소득이 없는 분들을 위한 지원이거든요.
사회복지법상.
네네.
예.
근데 저희 할머님들은 거동이 불가능하고 소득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소득은 어디서 있...
그 여가부에서 할머님들이 그, 네, 예, 소득이 있으신 분들이 있고 거동은 불가능하고요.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소득도 있고 거동이 불가능한데
그러니까 이 무료 양로시설의 지원, 그렇죠.
안 맞는 거네, 일단.
여기 이 지원을 받으면은 할머님들은 삶을 유지를 하실 수가 없어요.
그 광주시는 어, 맞지 않는, 사회복지법상 맞지 않는 시설에다가 무료 양로시설이라고 해서 지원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사실일까요?
그, 뭐 사실입니다. 이천십칠, 첫 번째 다른 거는 둘째치고 무료 양로시설의 기준이 되려면은 정원이 열 명이어야 돼요.
예.
근데 이천십칠 년부터 정원이 아홉 명으로 줄었어요.
예.
그렇음에도 불구하고 광주시에서는 어떤 조치를 취하지 않았고요. 어, 그 조치를 취하지 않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그렇게 조치를 취하지 않으니까는 일예로 말씀드리면은 저희 할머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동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 대일로 서비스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움직임이나 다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그 여덟 분, 일곱 분이 계셨을 때도 두 명이, 그러니까 간병인들이 두 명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저희들이 요번에 이제 시설장한테 왔을 때, 시설장 와서 이제 그 나눔의 집 문제가 불거졌으니까 할머님들을 위해서 지금 그 간병인들을 늘려달라, 일 대일로 늘려달라 했더니 그 지금 시설장, 새로운 시설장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음.
무료 양로시설에는 입소자 이 점 오 명당 한 명만이 이 간병인이 필요한 건데 우리는 차고 넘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이거하고 안 맞네요. 지금 삼억 육천삼백만 원이면 저희 생각에는 지금 네 분 계시면 뭐 한 앞에 두 분 정도씩 그 사람을 그 제공해도 가능할 금액 같은데 그런
네. 아니요. 근데 지금 요 내역, 내역을 보시면 대부분이 야, 무료 양로시설을 유지하기 위한 인건비가 가장 많아요.
예.
여기에서는 포션이 인건비가 많고 나머지는 뭐 버스, 아니 뭐라 그래, 그러니까는 뭐 식비, 어, 식비 지원 일부, 그 다음에 뭐 저기 주거비 지원 일부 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 무료 양로시설이라고 하는 게 할머님 개개인한테 인간적인 삶을 위해서 지원되는 포션이 하나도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저는 <laughs> 예, 제가 이제 의원이다 보니까 무료 양로시설이 아닌데 무료 양로시설이라고 해서 지원을 해주는 거는 이것 이제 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고 또, 어, 할머니들은 지금 거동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 대일 서비스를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지금 받지 못하고 있는 거는 또 실질적인 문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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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뭐 많다면 많은 금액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어, 이 금액이 실제로 어떻게 누구를 위해서 사용되어지고 있는지가 분명하게 좀 밝혀져야 되겠네요.
네.
근데 지금 봐서는 내부자라 저는 아실 수, 아실 거라 생각했는데 전혀 지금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모르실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그 운영진이 하는 회계 담당하는 쪽에서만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그 광주시에다 보면 광주시에서 저게 다 인건비가 얼마, 그 다음에 무슨 이제 복지비가 얼마 이렇게 해서 나가거든요.
식비 뭐 기타 등등.
예, 식비에 나가고요.
예.
아까 이제는 제가 말씀을 드리다가 이제 중간에 바뀌었는데 지금 현재는 그 시설장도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니까는 간병인들을 늘렸어요.
예.
근데 그 간병인들은 여기에선 지원받는 건 아니고요.
음.
음.
제 이거 개인 생각인데요.
네네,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숫자를 비교하면요, 너무나 올라갔잖아요. 그 경기도에서 나오는.
예. 예.
제 생각으로는 그거는 할머니들이 돌아가신 다음에 나눔의 집의 생활관, 할머니 지금 살고 계시는 생활관 시설 어떻게 운영하려고 하느냐, 조계종 쪽에서.
예. 예.
그거에 따라 이런 숫자가 나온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조계종 지금 입장에서는 지금 네 분 계시는데요. 그 할머니 다 돌아가시면 그 생활관 없애버리고 호텔식 요양시설을 만들어서 고급 양로시설, 유료 양로시설 앞으로도 계속, 예, 앞으로 계속 운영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뭐 백억 들여서 진다고 한다는 거예요. 예.
그 목적을 위해서는 지금까지 모았던 막대한 후원금 아껴 쓰자.
음.
그런 입장을 아직 안 바꾼 것 같아요. 그렇다면 가능하면, 예, 가능하면, 예, 가능한 보조금만 받고, 예, 보조금 받고 운영하자고.
그 돈 쓰지 말고, 예, 박물관도 돈 쓰지 말고 가능한, 예, 국비, 도비, 뭐 보조금으로만, 예, 운영을 하고.
근데 제가 이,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나눔의 집에 계시는 예를 들자면 이옥성 할머니 경우에는 이런 생각하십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자기가 죽어도 나눔의 집 생활관 공간 그대로 남아야 한다고.
음,
나눔의 집 박물관식으로 바꿔야 한다고.
음, 예,
생활관 자체를. 왜냐하면 그 건물에서는 지금까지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이 살아왔던 공간이고, 할머니들은 각분 그 한, 한 분씩 방, 본인 방을 갖고 있잖아요.
예, 예,
거기 사람들이 오면 할머니 들어가셔도 그 방을 들어가서 여기서 이분들이 살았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역사를 남겨야 한다.
예. 뭐 중요한 지적을 해주셨네요.
예, 역사를 남겨야 한다는 게 저도 맞다고 생각하고 이옥성 할머니 스스로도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예.
근데 그 할머니 생각 자체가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던 호텔식 요양시설하고 안 맞는 거예요.
그렇. 이 호텔식 요양원 만들면 누구를 거기다가 모신다는 거예요?
그거는 일반 노인이죠. 일반 고령자.
어, 스님들도 들어가.
네. 그래서 저는 생각으로는 지금까지 모았던 후원금은 앞으로도 계속 아껴 쓰라. 그거는 옛날에 우리가 이렇게 그 내부 고발, 공익제보 하기 전에 하고 똑같은 생각이에요.
제가 이제 또 엉뚱한 질문 하나 궁금했어요.
네.
현장에 가봤는데 두 번째 방문이지만 첫 번째는 그냥 쭉 여럿이 버스 타고 들어가서 몰랐는데 혼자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좁아요. 동네 골목이. 이렇게 좁은데 이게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면 먼지만 나고 그 귀찮을 것 같더라고요. 동네 주민들은. 근데 동네 주민들이 할머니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호의적으로 대하셨는지 어쨌는지.
어,
음,
저는 그렇다고 듣긴 했는데, 예.
지금
내가 먼저 할까, 그러면?
뭐,
그 부분에서 제가 계속 생각하는 게 이혁상 할머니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었어요. 그 옛날에, 지금은 못 하시는데 옛날에 제가 나눔의 집에 있었을 때는 할머니들 좀 저녁 식사 먹고 난 다음에 마을길이 산책 가셨거든요, 스스로.
예, 예,
근데 저도 같이 따라갔었어요. 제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혁상 할머니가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뭐냐면, 자기들이 이마에다가 위안부 간판 붙어 있기 때문에 마을 주민들하고는 우리는 이야기도 못하겠다. 교류도 없다는 식으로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나눔의 집에서 잘못했던 부분이 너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할머니들이 지역 주민들이 하고 교류도 할 수도 있고 같이 뭐 만날 수도 있는 기회 자체를 아예 안 만들어둔 거예요.
예.
그래서 이혁성 할머니 경우에는 자기는 여기 간판 붙어 있기 때문에 마을 주민들하고 못하겠다.
아, 그것도 마음 아픈 얘기인데.
추가로 제가 설명을 드리면 그게 무료 양로시설하고도 또 관계가 있어요.
예.
아까 이제 돈 문제도 있지만 무료 양로시설의 지금 시설장은 뭐냐면 본인은 아니라고 하지만 본인이 어디 가나 시설장이 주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예.
그래서 할머님들은 입소자이기 때문에 본인의 통제에 의해서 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과거에도 할머님들이 무료 양로시설의 입소자였기 때문에 여기가 예를 들어서 할머님들의 집이었으면 당신들이 마음대로 나가서 사람들하고 만나고 그럴 텐데 나가고 들어오는 것도 통제를 받아야 되는 거고, 근데 그러면 의도적으로 시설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그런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든가 주민들하고 이렇게 같이 그러니까 살 수 있는 것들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도 안 했고, 그러니까 더 문제는 분리가 돼 있는 건데요.
음.
지금 마을 분들은 굉장히 안타까워하세요. 그 사실을 아시고 난 다음에는 많이
예, 예.
음, 음.
안타까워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뭐 두서없이 이것저것 막 여쭤봤는데, 예, 대답을 또 잘 해주셔서 오늘 시청자분들이 광주 나눔의 집의 실상과 그 문제점 이런 것들을 좀 어, 입체적으로 파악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혹시 뭐 못하신 말 요거 해, 하고 가야 됐는데 깜빡했다 하시는 거 있으시면 얘기해 주시죠.
아, 제가 아까 위원장님한테서 그 경기도 여성 담당자분이 나눔의 집에 가서 잘 운영되고 있다, 할머니들이 잘 살고 있다라는 식으로, 예, 아, 그 이야기 들었을 때 제가 꼭 생각나는 역사적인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네. 그렇게 보고를 받았다고. 예. 예.
그 옛날에 나치 시대 때 그 체코에다가 그 테레진슈타트라는 나치가 운영했던 그 유태인들이 수용소가 있었습니다.
예. 예.
거기 어떤 역할을 했는지 뭐냐면요, 그 국제 적, 적십자?
네.
네, 그쪽에서 자살단 보낸다 라고 했었을 때 그 테레진슈타트에 나치들이 가가지고 유태인들이 자치회를 조직시켰어요.
예.
그러니까 자기들이 스스로 운영도 하고 학교도 다니고 그 가게도 다 경영도 할 수 있게 해놓고 자기들이 이 수용소를 잘 운영하고 있다고 보여주려고 해서 일부러 만들었던 수용소가 있었거든요. 근데 아까 그 위원장님 이야기 들었었을 때 나눔의 집이라는 시설도 이 테레진슈타트하고 똑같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외부에서 봤었을 때는 내부가 어떤 상황인지 안 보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건 그런 사각을 이용해서 누군가 경기도 공무원든지 국회의원든지 사회적으로 힘 갖고 있는 사람들이 오기로 되면 갑자기 나눔의 집에 잘 운영하고 있다고 할머니한테 예쁜 뭐 한복 같은 것도 입고 그 할머니들이 동원시키고, 예, 위원들이 오면 그 앞에 할머니 그 앉아 있으면서 뭐 인사도 시키고 그런 식으로 해왔거든요.
맞아요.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사, 사진 찍고 가고, 예. 동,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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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여성 담당 공무원들이 어떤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모르는 상황에서 갑자기 나눔의 집에 가서 할머니들이 만나면, 아, 잘 운영되고 있다고.
그게 뭐 얘기해. 모르는 사람이 와가지고 사진 찍고 가고 봉투 주고 가고 과일 바구니 놓고 사진 찍고 가고 이런 거에 뭐 하루에 두 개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건강도 아- 안 받쳐주는데 하여튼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리고 그렇게 방문 받으면 계속 기사가 나가잖아요.
예, 필요에 의해서 할머니들을 이용만 한 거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 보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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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부 상황 안 보이게 되어 있는 부분 보면 정말로 테레진슈타트하고 나눔의 집이라는 시설 똑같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요. 너무 마음이 아파요. 많이 돌아가셨는데 예, 정말 우리가 잘 해드려서 여생을 마지막 몇 년이라도 좀 행복하게 사시다 돌아가셨으면 했는데 뭐 흉상만 제작하면 뭐합니까?
예.
그 천오백만 원짜리 정말 하루라도 진정성 있게 행복하게 주민들과 어울리면서 이렇게 살다가 가셨어야 되는데 정말 어, 마음이 아픕니다. 이게 지금 계신 네 분이나마 어, 이런 문제점이 해결돼서 좀 지금부터라도 코로나도 없어져, 없어지고 그래서 좀 행복하게 에, 살다 가셨으면 좋겠는데 정말 맞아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제 힘은 한계가 있고 어, 하여튼 국민들의 관심이 다시 많아져야 그나마 저 사람들이 그나마 좀 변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런 좀 프로도 만들었거든요.
예.
뭐 우리 허 선생님은 뭐
저는 아까 이제 비슷한 말, 그 말의 연관인데요. 할머님들이 물론 지금은 너무 쇠약하시고 그다음에 이제는 자기 표현도 못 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나머지 여생을 할머님들이 편안하게 사시려면은 할머님은 통제하지, 무료 양로시설이라는 곳에서 통제와 제약이 없는 곳에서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근데 어쩔 수 없이 무료 양로시설이라는 곳에 있으면 입소자로 시설장에 의한 통제, 그러니까 시설장은 보호한다는 목적으로 건강이며 뭐 안전이라는 거 보호, 보호한다는 목적으로 이제 외부에다가 보호한다고 하지만 아, 내부에서는 통제하고 제약을 하고 있으니까 여기에선 꼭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할머니들을 지원을 해드리고, 그죠?
네.
할머니들이 돈을 가지고 우리 어머니가 우리가 가서 그 밥 해드리고 가면 오만 원씩 용돈 주기 기분 좋게 막 돈을 이렇게 주면서 하시듯이 그렇게 반대로 됐으면 좋겠네요.
네. 그죠.
예.
할머니들은 다른 할머니들하고 똑같은 삶을 사시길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예.
하여튼 알겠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예, 광주 나눔의 집 예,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요. 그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 이렇게 애쓰시는 공익자, 공익 제보자분들 많이 예, 힘드신데 응원 많이 좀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이상 오늘 제가 마련한 예, 광주 나눔의 집 얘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